자, 제 왼손에 뭐가 들려있죠? 조금 전 제 차에 이 칼이 놓여져 있어가지고 뭐지? 어? 뭐지? 제가 그랬습니다. 이게 칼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여기 칼이 꽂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금 요 뒤에 그 칼이 꽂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칼, 이 칼과, 이 칼은 아니죠. 칼과 관련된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누가 꽂아놓은지는 모르겠지만 이 칼은 십오 일 평창에 배추 수확하러 가는 자원봉사 때 잘 요긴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쇠칼이에요. 자, 갖다 놔. 제가 지난, 아니, 아니. 제가 지난 십이월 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이후 십이월 십일경 윤석열 탄핵 가결을 위한 칠 대 행동 지침이라는 소위 비공개 문건이 민주당에서 작성되어 비공개로 뿌려졌습니다. 채널에서 단독 기사를 냈는데 이 중요한 문건과 관련된 언론 기사가 다른 언론에서는 받아쓰질 않았습니다. 그 이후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이 자리에 집회 신고도 하지 않은 안귀령 등이 이 좌익 세력들이 이곳에서 김재섭 국회의원을 협박하게 이릅니다. 그때 대한민국 전역에 있는 국민의힘 시도당 앞 그리고 지역구 국회의원들 앞에 좌익 세력들이 벌떼처럼 몰려가서 이들의 협박을 하게 이릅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일일경 전국에 동시에 더불어민주당뿐 아니라 대한민국의 좌익정당, 대한민국의 좌익 시민단체가 일괄로 문구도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내란 수괴 윤석열, 내란 전범 국민의힘이라고 현수막을 동시에 내걸게 됩니다. 각자가 본인들이 판단했다면 이렇게 통일된 문구로 단체 이름만 바꿔서 걸 수 없는 일입니다. 그것도 동시에. 여러분, 그때 제가 사 일 동안 열 시간도 못 자며 이 내란 프레임을 깨기 위해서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었습니다. 그때 김재섭 의원 집 앞에 조금 전에 보여줬던 그러한 칼이 놓여 있었습니다. 제가 고발했죠. 도봉경찰서에서는 그 사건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아직도 깜깜무소식입니다.
그랬던 저였어요. 우리 젊은 국회의원이 좌익 세력들에게 협박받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곳 삼 층, 삼 층일 겁니다. 김재섭 의원 사무실 앞에 피를 형상하는 붉은 액체가 뿌려져 있었고, 그리고 김재섭을 가만히 두지 않겠다는 협박 문자가 붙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근조 화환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재물손괴 등 협박죄로 고발을 했습니다. 그랬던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김재섭의 정계 퇴출을 요구하는 집회를 엽니다. 제가 지금 부산의 조경태와 정성구, 대구의 김기훈과 우재준, 서울의 배현진과 박정훈, 고동진과 박수민, 권영세, 김용태까지 제가 그들의 정계 은퇴와 정계 퇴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정훈과 고동진, 김용태와 같은 자들에 대한 기대가 저는 상당히 컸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이 컸던 것입니다. 이제 비록 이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꼴보기 싫어서 끌어내리는데 대통령의 탄핵에 동조하는 표를 행사했다면 정권이라도 지켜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적어도 정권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켜봐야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모습을 지켜볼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김재섭과 같은 자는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에 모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과연 김재섭이가 국민의힘 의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지난 십이월 십이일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째 담화문을 발표합니다. 왜 당신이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풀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이가 정권 잡은 지 이제 사 개월째입니다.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누누이 얘기를 합니다. 여야 열심히 싸워라. 좌익, 우익 열심히 싸워라. 하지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 체제를 건들지 않는 범위 내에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함께 이뤄내는 범위 안에서 싸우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자들은 오로지 이재명 하나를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의 검찰청을 폐지 확정지었고 사법부 독립을 훼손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 봉투법으로 대표되는 대한민국 기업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맞서 싸워야 될 우리가 한때 기대를 했던 김재섭과 같은 젊은 국회의원이 오히려 더불어민주당 편에 섰다고밖에 보지 않는 국민의힘 안에서 내부 분탕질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라면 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대해서 물어보기라도 해야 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그날 비상계엄하는 날 여러 변호사들에게 새벽 늦게까지 연락을 취하면서 이 비상계엄의 정당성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대한민국 천구백구십칠 년 전두환 대통령과 관련된 내란죄와 관련되어 대법원 판결문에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오로지 대통령만이 판단, 결정, 공포 얘기할 수 있다고 얘기를 나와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문에 나와 있는 이 조항에 대해서 왜 국민의힘은 침묵하는 것입니까? 왜 사법부는 침묵하는 것입니까? 국민의힘의 젊은 국회의원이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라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호불호를 떠나서 이러한 문제는 냉정하게 입장 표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국회의원인 김재섭이가 오히려 국민의힘 내부에서 분탕에 가까운 짓을 지속한다면 그대로 놔둬서야 되겠습니까? 조금 전 저에게 이곳에 거주하는 유권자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 맨 뒤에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분도 당신이 김재섭을 찍었으나 이제는 더불어민주당을 찍겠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제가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두 번 다시는 이런 위장 우파와 같은 자를 국민의 공천을 받지 못하도록 이 지역 유권자들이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뽑았으면 그만입니까? 뽑았으면 책임을 져야죠. 그게 유권자의 책무 아니겠습니까? 저희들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이곳 도봉구 갑 유권자들에게 호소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인신의 공격이 아니라 이 도봉구 갑을 대표해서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국회로 내보냈더니 오히려 민주당과 짬짬이를 한 것처럼 행동한다면 유권자들 얼굴에 유권자들이 그들에게 줬던 그 권한을 저는 남용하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유권자 여러분들이 함께 싸워달라고, 유권자 여러분들이 두 번 다시는 이런 자가 공천을 받지 못하도록 함께 목소리를 내달라고 저는 계속 호소하겠습니다.